어떤 것이 없어지는, 허물어지는 순간이니까
평생 없을 수도 있는.
Come on.
몇 분은 놀이동산에서
지금 약간 바뀌어가지고. 예. <laughs>
참가번호 1번.
에녹을 집어.
굉장히 막 벌벌벌벌 떨고 그렇죠.
어렵죠.
네, 실수도 많이 나고 그런데 연습을 뭐 그냥 10일 정도밖에 안 했다고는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너무너무 멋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자, 과연 최연소 참가자.
아, 제발.
민창.
또 뭐 한다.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달래주던 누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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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나의 가슴에 그댈 향한 마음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왕자야.
민낯 왕자입니다.
민낯, 아, 민낯.
예선전에서
네.
나를 믿었다.
추억 소주 졌다.
있지만 둘, 셋, 넷.
긴가민가 하면서
좋아, 좋아, 좋아.
조마조마하면서
아예 뒤에 숨어 계세요.
나는 나를 믿었다. 물론 련 같은 건 없다. 후회 역시도 없다.
마지막에
가수가 선창을 하면 따라 부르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진짜 훨씬 더 빨리 부르셔서 저희가 제 박자에 부르게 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맞아, 맞아.
와,
일부러 틀린.
누가 안 됐으면 좋았을 텐데.
예.
널
접니다.
아, 김중영.
또 있어, 또 있어?
또 팬들과 이렇게 함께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달리는 거는 좀 반칙 아닌가요?
같이 함께하지 말라라는 얘기는 하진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반칙은 아니고요.
예, 그럼요. 예,
그만큼 시간을 빼서 연습을 했다는 증거니까.
그렇죠, 예.
여러분들이 알아서 평가 잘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벌써 멋있다.
연구소.
모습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못 봐가지고.
중요, 중요, 중요.
뛰어, 뛰어, 뛰어.
또 중요.
연구소가 약간 그 다이어트 연구소였구나.
네, 안녕하세요.
주머니 주라 주라.
회식.
소고기.
아니, 저 안무 선생님도 아니야?
차 타고 점프 간주 점프.
우리 모비님은
안모샘이냐 아니냐는 표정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춤을 즐기는 거는 이거는 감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정말 압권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깜짝 놀랐어요.
머리로 살풀이 하시는 법 처음 봤어요.
아, 그러니까.
겸손해.
대인배야, 대인배.
지금 저희가 하는 무대는 전반전이고요.
그렇죠.
후반전도 있기 때문에 예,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슬퍼하지 마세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그 팀들 막 단체로 나왔을 때 제가 아 이거
또 보이고 저길 봐도 보이고.
예.
반복을 하시네.
근데 진짜 나가.
네네.
굉장히
혼자서는 그저
뭐 점잖은 척 뭐 이런 얘기하는데.
태우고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우리 빙글빙글 돌고 여인 사랑해요. 좋아.
<laughs> 저는 약간 살짝의 배신감이 든 게 제가
중간에
그래서
근데? 댄서 같아. 너무 잘 쳐.
형이 스텝 맛있다.
기왕에 오셨는데 다 쓰시는 게 좋죠. 이거 남겨서 뭐해요? 어디가 쓸 수도 없어요.
잠깐만요. 에녹 씨랑 박민수 씨.
6, 6, 6이네요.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에녹 씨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직접 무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확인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우와, 뭐야? 우와.
이야, 뭐야?
야야야.
뭐야, 더 계셨어?
아니,
야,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일이죠?
잠깐만요. 지금 예, 브라질입니다.
자, 여기는 브라질입니다.
자,
아니 잠시 다른 팀들 인원 많다고 저한테 되게
에이, 내가 언제 그랬어요?
아니 더 많은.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아, 우리 민창군 지금 만나보시죠.
와, 기대된다. 진짜 기대된다.
기대된다. 기대된다.
야, 누가 나오는데?
와, 스케일, 와. 악기 진짜 많다.
와.
불타는 태양 푸른 바다같이 드넓은 가슴에 당신을 안아 출렁거리는 난 뜨거운 남자야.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마, 내가 전부 해줄게. 당신을 위해 모든 걸 해줄 불타는 남자야. 짐에 고운 두 손에 물 한 방울 묻히기 싫어.
이제 전부 다 내가 그댈 위해 해줄게요. 온몸을 다해 달려나가는 불타는 남자지. 사랑을 위해 목숨도 아깝지 않은 불타는 남자야. 다해 그대를 아껴줄 불타는 남자지. 그대를 위해 모든 걸 내줄 남자야. Yeah! 불타는 태양 푸른 바다같이 드넓은 가슴에 당신을 안아 출렁거리는 난 뜨거운 남자야.
저 사이를 들어간다.
아무것도 하지마, 내가 전부 해줄게. 당신을 위해 모든 걸 해줄 불타는 남자야. 당신의 고운 두 손에 물 한 방울 묻히기 싫어. 이제 전부 다 내가 그댈 위해 해줄게요. 온몸을 다해, 온몸을 다해 달려나가는 불타는 남자지. 사랑을 위해 목숨도 아깝지 않은 불타는 남자야. 온몸을 다해 그대를 아껴줄 불타는 남자지. 그대를 위해 모든 걸 내줄 남자야. 당신의 고운 두 손에 물 한 방울 묻히기 싫어. 이제 전부 다 내가 그댈 위해 해줄게요. 온몸을 다해 달려나가는 사랑을 위해 목숨도 아깝지 않은. 좋아요. 온몸을 다해 그대를 아껴줄 불타는 남자지. 그대를 위해 모든 걸 내줄 남자야. 그대만 향해 불타고 있는 남자야.
자, 여러분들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저기 지금 들고 계신 뒤에 누님분들 두 분 팻말을 바꿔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에녹이 바뀌었어.
노개.
그러니까 노개가 돼가지고 지금.
노개.
예. 계속 노개 노개 이러고. 에녹 이제 에녹 에녹 이제 에녹.
감사합니다.
잠깐만, 올림픽 전야제 무대를 준비하면 어떡해요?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장구랑 안무는 언제 연습을 다 하신 거예요?
제가 워낙에 에녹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많다 보니까 에녹님 노래 부르는 거는 다 장구를 만들었어요.
뭐야, 대단하십니다.
아, 열정이 엄청나시구나.
이야,
아, 행운이에요.
행운이죠.
네, 이렇게 제 음악으로 해주시는 게 저한테는 정말 큰 기쁨이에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화기애애합니다.
<laughs>
자, 이제 점수 공개하겠습니다. 자타공인 팀 점수를
공개해주세요.
자, 과연
가자, 가자, 가자. 점수 주세요.
과연 화기의 점수 과연
점수는 과연
131점입니다.
아이고.
131점.
자타공인이.